반갑다, 친구야.
아, 진짜? 너 혼자 있어? 그냥 나가서 뭐 먹을까?
괜찮아, 술? 나도 솔직히 근데 좀 많이 기대하긴 했어. 한국 무용 많이 기대하긴 했어.
아, 진짜? 왜? 너 한국 무용 좋아해?
응. 저 좋아해.
마시면서 막 얘기하는데 잘 맞았어, 되게.
코드가 잘 맞아.
어, 걔가 그리고 한국 무용 엄청 좋아해.
아, 진짜?
응, 꼭 하는데.
언니 좋아서 칭찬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아니.
아니에요? <laughs> 언니 좋아서 할 수도 있지.
그런가? 너 자꾸 나한테 그런 기대감을 <laughs> 심겨 너.
이제 혜수가 이 회색.
알겠습니다.
응, 나랑 같은 회색.
너무 부끄럽다. 너를 그냥 따라할게.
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어요. 그대로 쭉 웨이브해서 좋지. 좋지. 그런 느낌.
어? 아, 사진 보는 건가, 지금?
어?
어.
되게 행복해.
동갑끼리 술 한잔
술도 한잔하고.
술 해먹고 온 거야?
그래서 늦게 왔구나.
We are K-pop, Mnet.